아니 근데 전문가들 이 자리에 굉장히 많이 나오셨으니까 네. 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많은 전문가들이 어, 상반기에는 집값이 떨어졌다가 하반기에는 집값이 오른다? 뭐 어떻?
상반기에 저점을 찍고 하반기에는 반등이 되고 소폭 오른다.
하반기에? 어, 어, 뭐 하여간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내놓으셨어요.
<laughs> 소폭 오른다. 소폭 오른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전문가 나오셨으니까 어때요? 집값 떨어집니까? 앞으로 오릅니까? 어떻습니까? 어때요? 집값 떨어집니까? 앞으로 오릅니까? 어떻습니까?
<laughs> 떨어지죠, 당연히.
얘기해 주세요. 더 떨어진다고요?
네.
당연히?
네.
얼마나요?
그리고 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저는 거기서 좀 빼주십시오. 근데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전망하는 이유는 어, 면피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 초에 떨어지는 모양새가 보이면 일단은 떨어진다 그랬다가 하반기에 오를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심어주는 거죠. 근데 하반기 되면 그 예를 들어서 바닥 시점이 좀 더 연기됐다, 늦춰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단 몇 분이면 될 겁니다. 검색 한번 해보세요. 집값 바닥론이라는 그 네. 검색어를 넣어서 검색해 보시면 언론 보도들 또 언론 보도에 인용된 그 부동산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그런 식으로 말 바꾸기를 많이 했는지, 그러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속았고 그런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하우스푸어들이 양산됐을지 한번 좀 짐작해 보시기 바라고요.
집값 바닥. 음.
저는 이미 이천팔 년 또는 이천구 년 중반을 고점을 해서 장기 대세 하락 흐름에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거 지금 떨어지는 것은 쉽게 말해서요, 국민 경제 또는 가계소득의 수준에서 비춰볼 때 지금 집값 수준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간단, 굉장히 간단한 시장 원리입니다.
음.
어떤 재화든요, 가격이 높으면 공급은 늘어나게 돼 있고요. 그게 지금 미분양 형태로 늘어나 있는 겁니다. 수요는 이미 빚을 끌어다 쓸 수 있는 사람들까지 다 써버리기 때문에 고갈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집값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지금요, 제가 소비자 물가를 듣든지 가계소득 대비를 해서 서울의 집값 수준이 어느 정도 높으냐, 그 추세선으로 이렇게 비춰서 이렇게 제가 이 계산을 해보니까 여전히 지금 현재 시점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높은 수준입니다.
음.
이게요, 지금 이렇게 질질 끌어버리면 지금은 오히려 이렇게 좀 집값 거품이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면 사이클이 나타나는데 계속 그렇게 해서 질질 끌어버리면 시들시들 하다가 우리가 저출산 고령화 충격하고 맞닿아 버립니다. 지금요, 이천십 년대에 지금 고령화 충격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일어납니다. 일본 삼십육 년 걸려서 초고령 사회 되는데 한국은 지금 이십육 년 만에 초고령 사회로 들어갑니다. 음. 세계에서 가장 빨랐던 일본보다 더 빠른 속도로 지금 인구 감소 충격, 고령화 충격이 다가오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육십 대 이상 노후 세대가 돼버리면 다 집을 내다 팔거든요. 줄여가거나. 그러면 그 충격이 맞물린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진짜 일본식 장기 침체가 진짜 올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게 걱정인 겁니다, 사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아니
나는 그게 궁금한 거예요.
제가요.
집값
그러면은
자,
떨어질 거예요, 오를 거예요? 그것도 말씀해 주셔야죠.
아니 근데 왜냐면은 이게 다만 버블 붕괴 기우제 비슷한 거거든요.
네.
저게 잘못하면은
아, 그렇게 식으로 표시하시면, 표현하시면은 굉장히 좀 너무
그게 왜냐면은 이게
네.
과연 이제 우리나라가 그러면은 일본처럼 갈 거냐. 다들 이제 그걸 이제 걱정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저는 가능성은 있다고 봐요. 다만 경제는 우리가 확률이라고 보거든요. 그죠? 확률이죠. 문제는 확률이라요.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데 어, 그렇게 가지 않도록 우리가 가면 다 끝나니까 그렇게 가지 않도록 어떤 합리적인 어떤 그런 어떤 대안들 그리고 완충 작, 어, 작용도 이런 것들이 저는 어, 필요하다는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
그러니까 제가 네.
자, 조금만 더요.
네.
버블이 붕괴된다는 것은 단순히 집값이 많이 떨어지는 걸 버블 붕괴라고 그러진 않아요.
그럼요.
이게 뭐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바로 어, 금융 시스템이 무너지는 거고요. 그리고 어, 거시경제의 펀더멘탈까지 한꺼번에 다 이게 무너지는 걸 복합불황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흔히 말하면은 우리나라에서 그런 그 버블 붕괴나 이런 쪽 얘기는 저도 함부로 안 쓰는데 왜냐하면 이게 무서우니까요. 근데 마치요. 그 하수 종말 처리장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게 오폐수를 다 정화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강으로 역류해 버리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사실상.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저도 여러 가지 저도 충분히 이제 고려를 하고 있는데 글쎄요. 저는 어 단기적으로는 좀 더 약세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어 그렇게 막 계속해서 이렇게 추락하는 모습보다는 조금은 이제는 그 하락률이 조금 둔화해 가면서 자리를 잡는 어떤 그런 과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더 이상 집값이 막 폭락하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전망을 하시는 거죠.
예, 조금은 약세 가능성은 보고 있지만 그렇게까지 폭락은 아닌 거로.
막 폭락하지는 않을 것이다.
박 위원장님도 그 경제학
자,
그러니까요.
박사님이시잖아요.
경제학 교수죠, 그리고.
교수, 교수.
<laughs> 교수님이시고.
예.
예, 어떻게 될까요? 집값 계속 떨어질까요?
어?
아, 저한테 묻는 거예요?
예.
언니 왜 갑자기 진행하세요? 저 불안하게. 네. 불안해지네.
아니,
네.
진행이라도 하려고요.
네. 아, 그러니까요.
아, 이런
어떤